안녕하십니까, 쥴리입니다. 이제 오름 수위는 끝났고 물이 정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지난번 충주에 왔다가 이제 오름 수위는 끝난 것 같고 해서 오늘은 수심이 깊은 쪽 맨바닥을 공략해 보기 위해서 오늘도 진빵 한 200m 합니다. 그래도 하늘에 구름이 좀 있어 가지고 지난번보다는 좀 덜한데, 하지만 지금도 이게 34도입니다. 34도. <laughs> 저기 이제 포인트가 보이네. 충주 오면 뭐 익숙하게 진빵합니다. 만수대가 아니면 다 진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진빵을 즐겨봅니다. 수심 낮은 쪽에는 수초가 아마 녹아내릴 것 같고 가스가 생기는 것 같아서 수초 없는 쪽으로 왔습니다. 수초 없는 쪽에 와서 지금 채비를 던져보니까 바닥에 육초가 안 걸려 나옵니다. 육초가 안 걸려 나오는 포인트에 지금 수심만 찍어 놓고 앞부분 또 작업을 좀 해야지 발판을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앞부분 작업을 좀 합니다. 여기가 제 포인트. 수심은 한 2.5에서 한 3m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 앞부분 좀 정리해서 포인트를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앞부분 작업 좀 해봅시다. 찌를 예쁘게 일단 세워봤습니다. 이야, 날씨는 구름 사이에서 해가 나오니까 엄청 덥습니다. 아름다운 충주호입니다. 요 앞에 이렇게 풀을 좀 베어내고 일단 6대를 편성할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한 대는 안 가져왔는데 지금 짧은 데는 한 2m권이고 좀 긴 데들은 한 3m권입니다. 짧은 데 쪽에 하나 더 놓고 긴 데 하나 더 놓고 해서 7대 펴볼 생각입니다. 물색은 지금 아주 좋습니다. 물색은 좋고 간혹 잉어도 뛰고 하니까 지금은 너무 더워서 낚시할 엄두가 안 납니다. 해가 저 서산에 넘어갈 때 내려와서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덥기는 해가 나오니까 엄청 덥습니다. 요 밑에서 작업 좀 하고 왔다고 완전히 땀에 범벅이 됐네요. 이 맛에 또 폭염에 작업하는 것 같습니다. 해가 저기 산으로 넘어갔습니다. 제가 오늘 요 자리에 핀 거는 오른쪽에 골이 있고 왼쪽도 안으로 좀 홈통처럼 들어왔는데 요 자리가 좀 수심이 2m와 3m 권이라서 폈습니다. 아까 낮에 찍어 보니까 약간 수심 차이가 있는 곳을 선택하다 보니까 여기 왔는데 지금 현재 부유물이 떠댕겨서 찌가 자꾸 움직입니다. 해가 넘어갔으니까 지금부터 싹 세팅을 다시 하고 미끼 달아 보겠습니다. 이것들이 뭐 이거 건지낸다고 승부가 나올 게 아닌 것 같아. 그러려니 하고 해야 되겠는데. 부유물이 떠내려와서 발판 안으로 좀 넣어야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떠내려오네. 야. 부르길. 부르길 한 마리 나온다. 지렁이에.
저 형님은 누구 열받게 하려고 저러는 기여? 왜 저러는 기여? 첫수 지렁이에 부르길, 지렁이 안 쓰는 걸로 일단. 아, 좌대를 앞으로 조금 뺐습니다. 아우, 부유물이 너무 낚싯대를 밀어서 앞으로 조금 뺐는데 수심은 한 5cm 정도 차이 납니다. 상류에서 지금 부유물이 이렇게 계속 떠내려오면서 찌를 밀고 있습니다. 아주 상황이 불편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찌가 밀려서 다시 던지고 다시 던지고 해야 됩니다. 물이 올라오지 않아서 그런지 지금 10시 반인데 전혀 입질 없습니다. 야, 기대하고 왔는데 생각과는 달리 꼼짝을 안 합니다. 쉬었다가 아침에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가 뜨기 전에 나왔습니다. 충주의 멋진 아침 풍경입니다. 어젯밤에 보험 늘어났던 찌도 꼼짝을 안 하는 상태입니다. 수위도 올라오지도 않았고, 저 상류권에 앉으신 분들도 전혀 입질을 못 받습니다. 오전 낚시는 해보겠지만은 지금 수위가 내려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주호는 당분간은 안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침 낚시를 해보고 상황을 정리해 보겠지만은 분위기만 좋고 밤에도 입질 한 번을 못 봤습니다. 지금 저기서 해가 뜰 거니까 지금 아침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도 안 올라오고 재미없네. 한 번 더 멋진 충주 붕어를 보려고 왔는데 <laughs> 에휴, 충주 붕어가 호락호락하게 안 보여주네. 저번에 물이 올라왔을 땐 그래도 아휴, 멋진 충주 붕어 얼굴 봐서 기분이 좋았는데 한 번 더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도전했는데 물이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제 발전방류가 끝나고 나서 물이 좀 올라올 줄 알았는데 거의 안 올라왔습니다. 충주호는 역시 오름수위 때 와야 됩니다. 어제도 보니까 여기 그 많던 조사님들이 자리를 에서 빠진 거 보니까 안 나오는구나 해서 좀 깊은 데를 공략해 봤지만은 안 나올 때는 뭐 깊은 데도 안 나오네.
그림만 너무 이쁘다. 미치겠다.
이야, 그림이 너무 이쁜데 이런데 입질을 왜 안 할까? 아, 참. 아주 막 수려한 산수화를 보여주는데, 이야, 입질을 안 할까? 아, 충주. 이 그림에 진짜 붕어 한두 마리만 나와줘도 하루를 더 해보고 싶은 곳인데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너무 이쁩니다. 지금 카메라에 비친 사진이 정말 예술이네. 수위가 내려가는 충주호는 당분간은 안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름수위 때 잠겼던 육초들이 녹기 시작하고 뭐 가스가 생겨서인지 연안으로 붕어들이 전혀 안 붙고 있습니다. 그림은 너무 좋은데 밤기온도 선선해서 모기도 거의 없고 해서 낚시는 할만한데 뭐 떡밥도 써보고 뭐 지렁이, 뭐 옥수수 다 써봤는데 예전에 오름수위 때는 뭐 잡어도 건드리고 그랬는데 어제 해보니까 지렁이에 부르기를 두 마리 잡은 게 답니다. 당분간은 충주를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시 뭐 태풍이 오든지 비가 많이 와서 수위가 올라올 때 다시 한번 오는 것으로 계획을 하고 오늘은 해 뜨기 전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한 번도 없습니다. 충주 오실 구독자님은 꼭 지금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와서 꽝 칠 확률이 다반사일 것 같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출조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슬슬 걷어보겠습니다. 해가 버뜩 떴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충주호를 달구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좋은 곳에서 브루길 두 마리 보고 철수합니다. 충주호는 당분간 아닌 것 같아서 남한강으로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